안녕하세요. 김쌤의 너무 뻔한 영어입니다. 영어의 큰 그림, 뭐 딱히 붙일 이름이 없어서 영어의 큰 그림이라 했습니다. 김용의 영어의 큰 그림. 혹시 좋은 명칭이 있으면 알려주시면 제가 한번 채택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그림 좀 어색해요. 말 그대로 뭐 그냥 좀 멋지지 않는 것 같아요. 자, 영어의 큰 그림 요번에 다섯 번째, 6개의 시리즈라 그랬죠. 앞에 있는 강의 못 들으신 분들은 꼭 들으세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표만 소개하겠습니다. 문장의 세 구성 단위 첫 번째 강의고요. 다음에 명사, 형용사, 부사의 위치와 기능. 그리고 세 번째는 구의 형태. 다섯 번째는 절을 이끄는 단어들. 이런 단어들이요. 그리고 이제 이번 강의가 바로 명사, 형용사, 부사처럼 사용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명사, 형용사, 부사의 이 두 번째 강의를 여러분들이 이거를 알아야지만 처럼 사용되는 이 형태를 알 수 있는 겁니다. 당연하겠죠? 그죠? 뭐 기본적인 형태를 모르는데 살짝살짝 변장을 했거나 뭐 모습을 바꾼 그런 형태를 어떻게 찾아내겠어요? 그러니까 꼭 앞에 강의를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볼게요. 명사, 형용사, 부사처럼인데 여기다 동사를 하나 추가했어요. 기능은 명사, 형용사, 부사고요. 이름. 이름은 바로 뭐를 이름이라 그랬냐면 이것을 이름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형태는 바로 뭐냐면 이거를 형태라 그랬습니다. 생김새. 생김새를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자, 일단 구를 볼까요? 전치사 구라 그랬습니다. 앞강의 어디서 얘기했고요. 얘네는 to부정사. 얘는 분명한 거예요. 그런데 영어가 한 형태가 두 가지, 세 가지로 쓰이는 거? 이젠 더 이상 놀라면 안 됩니다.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인 것은 어떤 때는 현재 분사처럼 되고 어떤 때는 동명사가 되는 겁니다. 분사가 뭐냐? 한마디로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그러면 동명사는 뭐냐? 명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동사에 ing 붙인 애가 때로는 명사처럼 쓰이기도 하고 때로는 형용사처럼 쓰입니다. 그리고 또 진행형을 나타낼 때는 현재 분사. 예를 들면 I am studying 이럴 때는 이때 현재 분사거든요. 그러면서 이 studying이 바로 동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동사에 ing 붙은 부분은 동명사처럼 쓰이면 명사처럼 쓰이는 거고, 동명사가 되면요. 현재 분사라면 형용사처럼 쓰이는 거고, 비동사 다음에 나오면 동사구의 한 파트로서 뭐가 되는 겁니까? 동사처럼 쓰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치사 명사는 이름이 뭐야? 그러면 전치사구. to 다음에 동사원형 이름이 뭔데? to 부정사 이렇게 할 수 있지만요. 동사에 ing 붙은 거는 현재 분사 또는 뭐라 그랬어요? 또는 동명사입니다. 이름조차도 정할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동사에 ed 붙으면 과거 분사가 될 수 있고 또는 동사의 과거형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분사는 뭐라 그랬죠? 형용사라 그랬죠? 과거 동사니까 동사처럼 쓰인 겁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두 개의 구를 보자고요. 전치사구 to 부정사는 공통점이 굉장히 많죠. 거의 뭐 같다고 봐도 관계없습니다. 여기 볼까요? 보면 형용사와 부사처럼 쓰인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그림 앞에 그림을 잠깐 보면요. 앞에 그림을 자, 여기에 보면 요 그림입니다. 전치사하고 to 부정사가 어디 있어요? 명사 뒤에 있죠? 그러면 명사를 수식하는 게 뭐라 그랬어요? 형용사니까 얘네들은 형용사처럼 쓰이기도 하고 또는 형용사 뒤에서 전치사, 명사, to 부정사 같이 있으니까 형용사 수식하는 거 뭐라고요? 부사라 그랬죠? 그러니까 전치사, 명사, to 부정사는 형용사처럼 쓰이기도 하고 부사처럼 쓰이기도 하니까 지금 이 표에서 바로 여기에 여기에 여기 여기 이렇게 표시가 된 겁니다. 다른 점은 무엇이냐? to 부정사는 명사처럼 쓰이기도 하지만 전치사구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한 자리, 명사가 가는 자리에만 to 부정사 오지 전치사구는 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네 개의 형태가 명사, 형용사, 부사처럼 여러 개가 쓰이기도 하죠. 지금 동시에 중복되게 사용되기 때문에 얘네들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문장에서 많이 나오죠. 왜 많이 나와요? 문장의 주된 요소는 명사, 형용사, 부사, 동사가 주로 사용되기 때문에 이 형처럼 사용되는 이 네 개의 구도 당연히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앞 강의에서 절 배웠죠? 이끄는 단어가 that, who, what, if, whether, when 하고 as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 제가 앞 강의에서 잠깐 빼먹었는데요. 종속 접속사라고 합니다. 이런 형태들이 어떻게 하다고요?
명사, 때로는 명사, 때로는 형용사, 때로는 부사처럼 쓰인다는 겁니다. 특이한 사항이 뭐라 그랬어요? 특이한 사항, when이 이끄는 이 절은 명사, 형용사, 부사로 사용될 수 있다 그랬죠? 앞 그림 잠깐 볼까요? 여기요. 그리고 if, whether 볼까요? 명사절도 이끌지만 뭐도 이끌어요? 부사절도 이끈다 그랬죠? 여기 보세요. If나 whether 플러스 주어 동사는 어떻게 돼요? 명사절도 이끌 수 있지만 부사절도 이끌 수 있다. 이렇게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지만 이 단어로서 한 간단한 형태로서의 이 명사, 형용사, 부사의 자리와 형태와 기능을 모른다면 복잡한 이런 형태들을 알려는 생각은 정말 무리한 거죠. 그래서 이 자리, 이 명사의 형용사, 부사의 자리, 형태, 기능, 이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거 반드시 알아놔야 될 그런 겁니다. 그리고 진짜 여기에다가 이제 제가 요 네모로 했는데 여기 동사가 있기 때문에 동사 다음에 딸린 식구, 주어 보어나 간접 목적어, 또 예를 들면 to give가 됐다. 그러면 뒤에 뭐가 나와야 돼요? 두 개가 더 와야겠죠? 명사, 명사. 그래서 제가 요 네모 친 것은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데리고 올 수 있는 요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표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네모로 표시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결국 영어 문장에서는 사용되는 게 이 네 개 하고요. 그 다음에 절밖에 없어요. 이런 몇 가지 안 되는 형태로 계속 그 수많은 영어 문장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한테 어렵게 어렵게 지는 요소는 얘가 한 형태가 하나만 사용되면 좋은데 이렇게 한 가지 형태, 뭐 심지어 보세요. 동사에 ing 붙은 거는 하나, 둘, 셋으로 사용됩니다. to 부정사는 어때요? 세 개로 사용돼요. when 주어 동사는 무려 명사, 형용사, 부사로 중복돼서 사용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가능한 거는 이런 형태들의 뭡니까? 명사, 형용사, 부사가 갈 자리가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정해져 있다. 그죠? 그래서 얘네들의 자리 잘 알아야 됩니다. 이제 다섯 번째 강의가 끝나고요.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강의를 남겨놨는데 여섯 번째 강의는 문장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여간 구독하시고 제가 6개의 영상을 거의 이틀, 적어도 이틀만 매일 올려도 좋긴 좋은데 너무 좀 부담스러울까봐 한번 더 고려해 보겠습니다. 6개를 쭉 이어서 다른 강의 없이, 중간중간에 다른 강의 없이 6개의 이 시리즈 큰 그림을 분할해서 강의를 올릴 테니까 꼭 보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아주 제가 제일 자부심을 갖고 만든 표입니다. 제가 직접 만든 표니까 이 표 6개를 A4 용지에 앞뒤로 들어놓은 그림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A4 용지가 필요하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대신에 구독 좀 꼭 해주십시오. 그리고 제 학원 끝으로 소개하자면 7호선 마들역에 있는 니드영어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문의사항이 있으면 또 가까운 계신 분들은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다음에 마지막 강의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